전립선염, 전립선염 시소탕을 모르신다면 치료 기회를 박탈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양의학은 그 사이 현대과학기술의 산물인 진단기기의 독점을 통해서 객관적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의료 소비자분들의 신뢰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한의학은 그 사이 현대과학기술의 산물인 진단기기 사용 불가로 주관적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의료 소비자분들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단의 신뢰를 획득한 양의학은 치료의 신뢰 획득에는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진단의 신뢰를 획득하지 못한 한의학은 객관적 기준의 제시의 부재로 인해 근원적 치료 성공에도 불구하고 치료의 신뢰 획득에는 실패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보건의료의 헤게모니를 장악한 양의학은 낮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과학의 발전에 따른 기술적 진보를 통해 개발되고 있는 더 정밀해진 진단의료기기를 독자적으로 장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언론 홍보의 헤게모니를 장악한 양의학은 낮은 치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언론 노출을 통해 의료 소비자의 인식에 편향된 지식의 편협성을 독점적으로 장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셋째, 사회제도 헤게모니를 장악한 양의학은 낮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의료보험과 실손보험 등의 혜택을 통해 저효율의 사회적 비용에도 불구하고 본인 부담의 무저항성을 독점적으로 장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첫째, 한의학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보건의료의 헤게모니를 지니지 못하였기에 객관적 진단 및 치료 기준을 제시할 수 있는 과학기술의 산물인 진단기기를 통한 데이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 한의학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언론 홍보의 헤게모니를 지니지 못하였기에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왜곡되고 폄훼된 대상으로 프레임 씌워지는 모욕의 수모를 과감하게 떨쳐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셋째, 한의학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사회제도의 헤게모니를 지니지 못하였기에 저비용 고효율의 사회적 역할 가능성에도 의료보험과 실손보험 등의 혜택을 받지 못해 개인 부담의 저항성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건의료, 언론 홍보, 사회제도의 모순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한의학이 의료 소비자에게 선택받지 못함으로써 결국 의료 소비자는 근원적 치료를 박탈당하게 되고 우리 사회는 높은 사회적 비용을 지출당하고 있습니다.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전립선염으로 힘드시다면 전립선염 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